자, 팔월 십삼일 오늘 주도성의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도성은요, 바로 스스로 선택하는 힘이에요. 자기 결정력을 키워야 합니다. 자기 결정력, 내가 결정하는 거야. 맨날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아빠 이거 해주세요, 이러면 자기 결정력 키울 수가 없습니다. 더 늦기 전에 자기 결정력을 키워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기 결정력은 무엇인가를 스스로 선택한다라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걸 의미를 뛰어넘어서 적극적이며 책임 있는 삶을 살기 위한 탄탄한 기초공사입니다. 기초, 기초공사. 우리 건물을 지을 때 막 바로 짓는 게 아니잖아. 그지? 안에 흙을 바르고 시멘트를 바르고, 그 중요한 게 바로 기초공사예요. 그래서 삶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걸 잊지 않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한장이 말이 공감이 가면 박수 보내주세요.